제가 뭘 하겠습니다. 막 이러면서 하늘에 되게 얼토당토 없는 그런 기도들을 많이 했는데 들어주신 것 같네요. 그래서 너무너무 들어주신 분께 감사하고 밴드를 소개해 볼까 봐요. 제가 이렇게 힘들게 노래하고 있을 때 뒤에서 힘내라고 열심히 응원해주고 열심히 플레이해주는 제일 먼저 우리 밴드 마스터 저랑 10년째 11년째 함께 해주고 계신 건반의 조커 이효석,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이 무대를 거의 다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, 예, 예. 그리고 바로 옆에 저희 얼굴에 지금, 아, 저희 얼굴이래. 저희 밴드의 얼굴을 맡고 있대요. 저도 몰랐는데 팬들이 참 좋아하더라고요. 기타의 전창기입니다. 갈수록 좀 잘생겨지는 것 같아. 가기 전에 뭐 샵 들려? 얼굴이 왜 이렇게 자꾸 잘생겨지지? 잘생겼다 잘생겼다 해주면 잘생겨지더라고요, 사람이. 그 옆에는 이제 저랑 또 진짜 뭐 한 10년 됐죠. 10년 되고 정말 뒤에서 정말 우직하게 우리의 베이스 드럼을 맡아주시고 계신 강상태형이에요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형도 멋있단 말이야? 다 보면 훈남이야. 그리고 그 옆에는 아까 드럼 솔로 들어보셨죠? 예, 원래 실력의 10%도 못 보신 겁니다. 원래 진짜 볼 때마다 정말 제 곡들이 형이랑 연주할 때마다 뭔가 새롭게 탄생하는 느낌이에요. 정말 모르겠어. 이 손목이 다른가? 아니 뭐 근육이 다른가? 모르겠는데 얼굴도 잘생긴 드럼의 강솔매 형입니다. 이러고 보니까 진짜 다 훈훈하네요. 그죠? 조커 형만 아닌가? <laughs> 자, 뒤에 또 저랑 또 10년째 하는 분도 계시고 또 7년, 또 5년 또 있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정말 제 음악에는 이 스트링이 없으면은 완성이 안 되는 느낌이에요. 정말 라이브로 들을 때마다 그 완벽한 음정과 완벽한 그 감정과 매번 놀라게 해주고 뒤에서 또 그냥 힘 이렇게 내고 싶을 때 한번 얼굴 쳐다보면은 그냥 그 얼굴에 그 이상한 인자함이 있어서 참 힘이 되는 우리 승경 누나, 윤정님, 주현님, 정지은님까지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아니구나. 아니 브라스 뭐야? 브라스 뭐야? 아, 제대로 한 거지 맞지? 미안해 미안해. 아주 정신 나갔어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미안해. 나 잘못 읽은 줄 알았어. 자, 마지막으로 이번에 연말 분위기 내고 싶어서 일부러 편곡에 이제 브라스를 넣었어요. 그래서 뭐 트럼펫, 트럼본, 나 알지도 못하는 막 뭐야, 막 클라리넷, 막 그 수많은 그 악기들을 뒤에서 정말 마음 따뜻하게 연주해주고 있는 이분들도 딱 보면은 뭔가 어디 가서 저 혼자 맡겨는 안 둘 것 같은 그런 좋은 형들입니다. 박경건, 유승철, 양현욱님한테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진짜 크게 한 번만. 우리 밴드 진짜 고생했어요. 진짜. 자, 로이노트의 마지막 곡은요. 제가 그렇게 즐겨 부르지는 않는 곡입니다. 그 이유인 즉슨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가장 힘든 시기에 제가 쓴 곡이었고, 그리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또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때 많은 또 공감을 해 주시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부를 때마다 걱정은 되는데 <clears throat> 뭐 노래가 어려워서 하기보다는 그냥 그 감정을 다시 또 끌고 오는 게 매번 쉬운 일은 아니라 안 불러서 왔지만, 만약 이 노래를 듣고 또 여러분들이 한 시간 또는 하루, 일주일, 한 달, 1년 이렇게 더 살아보자라는 마음이, 더 열심히 살아보자라는 마음이 들 수 있다면 그런 마음으로 불러드릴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곡이 안 될 수 있게 끝나고 나서 앵콜 한번 외쳐주시면 다시 한번 나와보겠습니다. 오늘 로이노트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로이노트에서 제가 한 이야기들, 제가 불러드린 멜로디들, 가사들, 어느 한 구절, 어느 한 단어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어딘가에 끄트머리에 구석에 흔적이 남았길 기도하면서 잘 간직하고 계시다가 누군가가 또 힘이 필요하다고 할 때, 또는 여러분들이 조금 지쳐갈 때 오늘의 우리의 정말 하늘이 도와준 이 기적 같은 날에 기억이 계속해서 우리를 위로해주고 힘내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곡도 그런 곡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감사합니다.
앞이 캄캄해서 더 나아가기엔 너무 힘들어서 잠시 뒤를 돌아봤을 땐 내게 의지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더 많아서 다시 한 걸음 내뎠지만 사실 나도 그리 강하진 않아. 보이진 않아도 상처투성이야. 나 약해 보이기 싫어서 눈물을 삼키고 아무렇지 않은 척 살아가는 거야. 나를 사랑하는 당신이 나의 아픔을 마주하면 무너져 내릴까 봐 지켜주는 거야. 또 견뎌보는 거야. 사실 나도 그리 강하진 않아. 보이진 않아도 상처투성이야. 나 약해 보이기 싫어서 눈물을 삼키고 아무렇지 않은 척 살아가는 거야. 나의 간절했던 바람들과 때론 이기적이었던 기도들이 흐르고 흘러 그곳에 닿을 수 있다면 말하지 미안하다 알고 있을 텐데 언젠가는 결국 끝이 나겠지. 그때 무언가 날 위로해 주겠지. 많은 걸 잊어서 이 모든 걸 이해할 수 있는 또 다른 내가 나를 맞이하겠지. 그보단 난 내가 기다리겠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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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